AMC에서 non-sale로 사오면 그때 복등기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복등기가. 요 1번 근저당권이 3번, 2번 바로 non-sale 이 사람한테 넘어온 게 아니라 이게 누구한테 넘어가서 SPC한테 넘어가서 2번에서 다시 3번으로 넘어온 거다. 등기가. 근저당권이 넘어올 때 non-sale로 가져올 때. Non-sale로. 그래서 근데 이제 다트는 우리가 그 유동화 회사에 보면은 뭐예요? 그래서 U 그러면 U 뭐 제 몇 차 유동화 전문회사 이렇게 나오면 된데 이제 U에서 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 이렇게 나오니까 요놈을 보고 이니셜을 보고 유동화 회사를 찾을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다트에 들어가고는 요놈 갖고는 찾을 수가 없지. 다트 개인정보 보호법 때문에 알 수가 없거든요. 알 수가. 그러면 이제 어쩔 수 없이 유대하 우키 유미케이파를 다 뒤져야 돼. 자, 또 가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유암코 페이지 38페이지, 38페이지에 유암코 39페이지 대신 AMC 이렇게 쭉 해놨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세요. 한번 들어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대신 AMC하고 대신 F&I가 다릅니까?
AMC하고 F&I는 다르죠. 그 사고 자체가. 그런데 이제 대신 AMC하고 F&I를 똑같이 운영하는 듯한 느낌을 가졌어요. 한번 들어가 보시면. 그 페이지 51페이지 봐보세요. 51페이지 박스 안에 보면은 그 근저당권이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피담보 채권 51페이지 맞는데? 51페이지. 51페이지에 그 동그라미 쳐놓은 데 있죠?
네.
저당권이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말소등기. 말소등기 확정 채권 양도.
그래요. 그거 내가 그 말 읽으려고 그랬는데. 확정채권 양도. 예, 확정채권이라 동그라미 치라고. 거기다 글씨를. 무슨 채권? 그러니까 우리가 논세를 사올 때 근저당권이 피담보 채권이 확정이 안 되면 논세를 못 가져온다고 그랬어요. 등기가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그럽니다. 상가가 두 문자가 뭐라 했어요? 상상, 유유주, 입, 엄마 비에.
엄마 비에.
나중에 실무하실 때 도움 많이 될 거예요. 이 두 문자를 외우고 있으면 실무할 때 사람하고 1시간 대화거리가 생기잖아요. 손님이 왔다. 예를 들어서 손님 이 지역은 상권이 어떻고 어떻고 형성되고 이거는 먹자골목 이렇게 지금 현재 상권역은 지하철이 신설됨으로 인해서 예정됨으로 인해서 계속 유입되고 있고 뭐 이런 거 있잖아. 보면은 브리핑 할 때 그래도 한 30분은 그냥 브리핑이 되잖아요. 아무것도 안 보고. 손님이 왔는데 이게 이제 중개업소 사장님이 뭐 이렇게 뭐 찾아보고 설명하면 신뢰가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상대한테.
네.
뭐예요? 바로 안 보고 딱 이렇게 말을 해야 사람이 벌써 신뢰가 딱 느껴지잖아요. 여러분이 나를 신뢰한 이유가 뭐예요? 나 책 없이 하잖아요.
네.
책 없이. 그러니까 내가 거짓말해도 여러분은 몰라요. <laughs> 여러분 몰라. 그런데 이제 없이 하니까 뭔가 있어 보이잖아요. 뭔가 많이 아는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네.
그래서 그 두 문자가 여러분한테 엄청난 위력을 발휘할 거예요. 그게 이제 그 안에 거의 체크리스트가 다 들어가 있으니까. 들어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상가 투자할 때도 상상, 유유주, 입, 엄마 비에 그 체크리스트 10개를 체크해가지고 이상 없으면 들어가고 이상 있으면 들어가지 않고. 제가 그랬죠? 뭐가 저 경매 물건 입찰 받으려면 체크해야 되는 게 10가지가 뭐 있었어요? 등, 임, 곤, 현, 환, 시, 개, 관, 대, 영이라고 했잖아요. 여기가 이제 뭐냐면 환경이 환경. 환현시, 환현시. 환경이 뭐냐면 401호에 노래방 있으면은 601호에 고시원 못 들어간다고 그랬죠? 응? 고시원 못 들어간다. 엄청나게 좀 이렇게 합시다. 그래서 그 두 문자가 여러분한테 나중에 이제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경매물건 입찰 볼 때 필요한 두 문자가 뭐였어요? 등임공, 환현시, 개관, 대명. 등임공. 처음 배우셨죠, 지금?
네.
자, 넘어가 봅니다.
참 맞아.
자, 그러면 이제 54페이지 봅니다. 그 박스 밑에 피담보 채권 확정 전에 근저당권 양도하려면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양도 양수하기 위해서는 기본 계약서의 채권자 지위를 양도하고 함의 당사자들은 채권자, 채무자의 양수인 세 자 간의 양해를 구해야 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피담보 채권이 확정되기 이전에도 채권 양도는 가능해요. 그런데 그 채권 양도를 하지 않고 이렇게 계약 인수, 뭐 계약 뭐 이런 식으로 넘어오더라고요. 세 사람이 다 와야 돼. 당사자가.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은 54페이지 마지막 박스에 보면 농자 매수 의향서거든요. 그 매수 의향서 밑에서 셋째 줄에 우측에 보면은 뭐라고 적혔어요? 확정채권 이렇게 나오잖아요.
확정채권.
예. 대부분 다 확정채권 양도약 논세일 할 때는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논세일 할 때는. 그 다음에 페이지 57페이지. 57페이지에 보면은 근저당권 이전 등기 신청서라고 보이죠?
네.
예. 이게 뭐냐면 등기 신청서 갑지라고 그래요. 갑지. 갑지. 등기 신청서도 갑지가 있고 을지가 있어요. 갑지가 있고 을지가 있는데 인터넷 대부분 인터넷 등기소에 들어가면 다 있어. 웬만한 신청서. 그런데 지금 근저당권 지금 이전 등기 신청이죠. 이전 등기 신청인데 그 등기 원인과 등기 원인이 중간에 보면은 뭐예요? 확정채권 양도잖아. 확정채권 양도. 그러니까 여러분이 근저당권 사올 때는 이제 유한고 같은 데는 경매를 신청했기 때문에 대부분 피담보 채권이 확정이 돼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일반적으로 개인 대 개인 대 논세일로 갖고 오고 싶다. 그럼 피담보 채권이 확정 안 됐다 한다면 계약을 잘못한 거지. 계약을 잘못한 거지. 그 다음에 페이지 59페이지. 그 특수경매가 몇 개 있다고 그랬어요, 제가. 안 했던가요?
네.
했죠? 네. 특수경매가 선유법, 동가처, 대별, 맹지위라고 그랬죠? 이게 선순위 세입자. 이게 유치권, 이게 법정지상권, 이게 점유기지권, 이게 가등기, 이게 가처분, 이게 저지권 미등기, 이게 별도등기, 이게 맹지, 이게 지분경매, 이게 위반 건축물. 이렇게 이게 11대 영역이라고 했잖아요. 11대 영역이. 그런데 요게 이제 유치권 같은 경우는 성립하려면 점유, 채권, 변제기, 배제특약이 없을 것. 요 요건 다 갖춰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이 요건 다 갖춰야 된다. 그래서 저게 이제 특수경매하고 NPL하고 엮여지면은 이제 시너지가 엄청나죠. 왜 그럴까요? 특수경매는 가격이 그만큼 떨어지니까. NPL 매입할 때 떨어질 가격이 싸게 사올 수 있거든요. 그 싸게 사와서 그걸 해결하면은 수익이 더 커지지. 수익이 더 커지지. 그래서 그 69페이지에 보면, 이제 유치권자가, 우리가 이제 유치권자가 있고 채무자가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채권자거든요. 그런데 유치권자가 여기를 점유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채권자가, 채무자가 이 유치권의 점유를 뺏어 와야 되거든요. 원래는. 그래야 저당권자가, 근저당권자가 담보가치가 훼손되지 않으니까. 근데 이놈이 이놈을 뺏어올 생각을 안 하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요놈이 할 수 있는 게 뭐라 했어요? 대치, 가처, 추전, 기술. 요놈이 해야 할 일은 요놈이 안 하면 요놈이 대신할 수 있다 했잖아요. 그게 뭐예요? 채권자 대위권. 대위권, 대위권. 그래서 요놈이 요놈 대신에 소송을 제명하는 거예요. 요놈한테 요 부동산을 인도하라고 이렇게. 인도하라고. 그러면 인도 소송을 요놈이 대신하는 거예요. 대위에서 소송 진행하면서 요놈이 요놈한테 갖고 있는 공사대금을 좀 조정시키는 거예요.
공사대금. 왜냐하면 동시에 공사대금 얼마와 점유권을 동시에 이전하라 이렇게 동시에 하라고 이렇게 판결이 떨어지거든요. 그럴 때 이제 재판부한테 요놈의 공사대금을 이놈이 좀 너무 공사대금이 많이 물려 있으니까 이 공사대금을 좀 줄이도록 이렇게 조정 신청을 해가지고 이렇게 기술을 발휘하는 게 있더라고요. 유치권에서. 유치권에서. 지금 몇 시요?
쉬어야 돼요. 쉬어야 돼요.
10분 회식. 나는 오늘 딱 2시간 임무를 맡았습니다. 10분 회식. 네.
네.